결혼식장. 신랑 신부를 흠뻑 젖게 하세요. 모든 인간을 흠뻑 젖게 하세요. 결혼식을 망치는 거죠. 일단 신랑 신부의 그 딱 중요한 순간에 비를 뿌려야겠죠? 이때. 이때 그냥 <laughs> 표정 봐. 비 뿌릴 때 표정 보세요. 다 된 거 아닌가요? 한 명 남았다. 요 자식. 몰라. 아, 의자를 전부 쓰러뜨리. 폭탄이 뻥뻥 터질 수 있게 보호해주세요. 어, 이거 <laughs> 카운터 스트라이크인데? <laughs> 이렇게 적시면 돼? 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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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사사삭. 빨리 터져! 어, 점점 많아지는디? 싹, 싹. 그냥 여기서 가까운 데서 하면 될 것 같은데요? 이가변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귀화. 여기서 그냥 코앞에서. 오케이! <laughs> 모든 인간을 표적으로 만드세요. 모두를 쓰러뜨리세요. 하늘에서 빵이 내려옵니다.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괴롭히는 거예요. 새똥을 맞게 해야 돼. 둘기야, 먹자. 다 됐나요? 의자만 쓰러뜨리면 된다. 오케이. 여기는 뭡니까? 강아지. 어, 강아지. 강아지한테 사랑을, 애정을 퍼부어줘요. 된 것 같은데? 됐죠? 귀염둥이 멍. 여기는 뭐야? 도로를 눈으로 가득 채우세요.
이 사람 이거 눈 치우는 사람. 아, 제설 작업 하지 마. 제설 작업 멈추게 어떻게 하지? 이런 거 부셔. 집에 불이라도 내? 무한대로 무한대로 도로를 채워버린다는 거지. 어? 또 여기, 여기에다도 눈을 쌓아놔서 제가 어그로 끌릴 수 있게끔 해놔야겠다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저쪽 치우러 가죠. 그 사이 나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눈을 뿌려요, 뿌려. 아이, 또, 또, 또 왔어, 또 왔어. <laughs> 제설을 너무 잘해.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다시. 이쯤 되면 그냥 해준 걸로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오케이, 됐다. 자연 앞에서는 얄짤 없다는 거죠.